아, <laughs> 잠깐만. 제가 먹으려고 그랬더니 계란을 안 넣네, 계란을. 아, 다시, 다시 계란 넣어야겠다. 계란을 넣어야지 더 맛있지. 아, 오늘 새벽까지 일하려고, 이제 라면을 이제 먹으려고요. 아, TV도 아니고, 카스에서 누가 라면 먹는 걸 <laughs> 봐가지고, 나. 저는 이렇게 얘기해 드릴게요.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도 사실은 이유지만, 유지용으로, 건강용으로, 체력 관리용으로 먹죠. 이거 먹고, 이거 필수. 이거 효모 많이 듬뿍 먹을 거예요. 완전 자기 전에 요거 또 미코 또 한 번 먹어주고. 대박. 아침에 똥 같이 다 잘 싸요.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깔토까지 같이 다 섞었어요. 그래, 뭐 기호에 맞게 이제 드시면 되시고. 자, 저는 다시 계란을 넣어가지고 이거 저는 불는 거 좋아하거든요, 라면. 아, 다시 끓여야겠습니다. 요거 라면, 라면. 아, 우리 탄수화물 중독 한국인 모링가 효모 필수입니다. 먹고 또 열심히 일하겠습니다요.